안녕하세요. 라라골프 시즌2 에라입니다.
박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1100명이 좀 이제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사이에 한 100명 정도가 구독자가 더 늘었던 거죠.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탄력을 받고 있는 것 같고, 보시는 분들이 좀 소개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좋아요를 잘 안 누르시는 것 같아요.
구독만 누르고 좋아요는 안 누르죠. <laughs>
좋아요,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도 이렇게 꼭 좀 기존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꼭.
<laughs> 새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동시에 좀 이렇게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힘내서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79타만 치죠, 추석날은.
79타만 치자.
<laughs>
아, 치고 싶어. 치고 싶다.
아, 금방 쳐요. <laughs> 금방.
그럴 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꼭 와요. 그리고 지금까지 보여준 모든 걸 종합해보면 곧 치실 거예요.
저 원래 입으로는 좀 해요.
<laughs>
몸이 안 돼서 그렇지.
근데 혹시 파5 세컨 샷 우드 잡았다가 다 망하시는 거 아니세요? <laughs>
아, 사실 되게 많았죠.
그럼 지금은 괜찮죠, 오히려.
아, 그러니까 요즘은 코스를 보고 우드를 안 잡을 때가 되게 많아요.
이제 변별력이 생겼구나.
아니요, 그러니까 정신을 차린 거죠.
<laughs>
파5 세컨 샷은 경사 이렇게 기울기가 심하지만 않으면 당연히 우드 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다 오비 내고 후회하고, 그리고 다음번에 우드 안 잡아 그러면 또 선배들이 그러죠. 야, 남자가 세컨 샷 우드 쳐야지. 그러.
어.
다 이렇게 돈 딸려고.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춘 거 아니에요.
충고가 아니에요? 뭐지? 아, 진짜.
아이,
코스에 나가면 다 적입니다.
<laughs> 아이, 실제로 일단 이야기부터 먼저 할게요. 제가 그래도 한때는 한창 이렇게 레슨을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누구를 가르치기도 해봤는데, 항상 사람이 찾아오면은 제일 먼저 이제 이야기부터 서로 나눠요. 그래서 상담부터 반드시 시작해요.
그럼요, 상담을 하셔야죠.
그래서 하루는 이제 30대 중반에 은행원이 한분 찾아오셨어요.
언행원이 아니라 은행원.
은행. <laughs>
복수지대로, 복수지대로. 그치, 나도 약간 이상하게 들렸어. 어. 아, 그치.
이제 고향이 그쪽입니다.
아, 복수 제대로.
제 뒤끝이 좀 있습니다.
은행원이 찾아러 왔어. 30대 중반인데 미혼이야.
네.
근데 이렇게
한참 막 혈기가 왕성할 때네.
혈기 왕성할 때죠. 그리고 유일한 취미가 피트니스와 골프야.
어,
<laughs> 그럼 그 이야기 들으면 이제 바로 각이 나오잖아요. 안 봐도 장타자야.
어,
네네.
얼마나 치세요? 그럼 한 250m씩 친대. <laughs> 근데 그래서 물어봤지. 그래서 평균 타수는 얼마나 되세요? 항상 80대 초반 친대.
어우, 잘 치시네.
어,
왜 오셨어요? 그래서 79타 한번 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딱 그걸 이렇게 넘어서지 못하시는 거네.
그러니까 항상 그 베스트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81타라 그러더라고요.
어,
베스트는 81타고 항상 80대 초중반을 치는데 제발 79타 한번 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우리 나도 알고 에라님도 알고 이 방송 다 보신 분들도 알지만 80대 중반에서 70대 후반으로 가는 과정에서 꼭 물어봐야 되는 게 하나 있잖아. 그래서 물어봤죠. 79타 치시려면은요, 망한 홀이 없어야 되거든요. 혹시 트리플 있으세요? 꼭 한두 개씩 있죠.
네.
<laughs> 그치, 당연히 있지. 물어봤지. 주로 어떤 상황이에요? 파3예요? 파4예요? 파5예요? 그랬더니 주로 파5입니다. 파5에서 왜요? 세컨 샷 우드 잡고 two on 노리다가 다 오비 납니다. <laughs>
거리가 또 나.
그렇죠. 장타자들이 트리플 나고 하는 거는 대충 비슷한 패턴이 있어요. 파5 세컨 샷 우드 잡고 오비 나면은 트리플.
네, 그러니까 티샷은 사실은 우리는 로컬 룰에서 보상이라도 해주잖아요.
또. <laughs> 예.
근데 세컨 샷 오비는 보상이 없으니까.
어? 보상이 뭐예요?
보상이라는 게 티샷을 실수하면 로컬 룰에 의해서 OBT가 있잖아요.
네. 아, 오비티가 보상이구나.
옮겨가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최상의 자리까지 옮겨주는 거니까.
아, 한가운데 가리킨데.
근데 세컨 샷은 오비를 내게 되면 그 자리에 또 쳐야 되잖아요.
아, 네. 그 자리에서. 아, 아, 맞다.
사실은 두 타를 까먹고 또 쳐야 되는 거니까 보상이 없는 거지.
그렇군요. 아, 그게 다 보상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그러면 지금까지 two on 시도해서 올라간 적이 있어요? 아직 한 번도 없어요.
<laughs> 한 번도 없어요.
그럼 왜 잡으세요? 이제 그 순간 그분이 딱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게요. 내가 왜 그랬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무 생각 없었던 거지. <laughs> 그냥 파5 만나면 드라이브 치고 무조건 우드 잡고 two on 노렸던 거지.
음, 음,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 줄 알았을 수도 있고요. 선배들이 막 꼬셨을 수도 있어. 원래 그런 거야. 너 같은 장타자는 질러야 돼. <laughs> 그랬을 수도 있고.
음.
한국에서는 좀 비겁하게 보이기도 해요. <laughs>
<laughs> 어찌됐든 그래서 내가 그랬죠. 그러면 레슨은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거고, 일단 오늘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79타 칠 때까지는 앞으로 파5 세컨 샷 우드 잡지 마세요. 5번 아이언으로 치세요.
어.
게다가 장타자인데 뭐 굳이 사실.
그러니까 장타자인데 뭐하러 우드를 또 쳐.
나 같은 짤탱이나 잡아야지 우드는.
<laughs> 근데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이제 레슨 시작하기로 했거든요.
예.
근데 수요일인가 목요일인가 문자가 날라왔어. 선생님 저 오늘 76타요.
아니 이거 뭐 가리킨 게 없잖아요.
가르친 거 아무것도 없죠. 상담 한 30분 했을 뿐이에요. 상담만 30분 하고 파5 세컨 샷 우드 잡지 마세요. 79타 칠 때까지는. 그랬는데
그러니까 멘탈의 문제였네요, 진짜.
그러니까 뭐 그렇게 끝난 케이스가 있어요.
멘탈, 전략.
그냥 우드 안 잡은 것만으로 76타를 친 거예요?
그분 76타 치셨어요.
우드 안 잡은 그 충고 그대로 했다고?
네, 그대로 해서.
그래서 손님 못 받으신 거예요, 그럼?
아니요, 근데 그분은 등록 계속 하셨고요.
아, 그러셨어요?
저를 찾아온 이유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어렸을 때 골프를 한 것도 아니고 직장 생활 하다가 골프를 해서 이렇게 한 경지를 이룬 거를 보고 롤모델로 삼았다.
음,
나도 뭐 KPGA는 아닐지 몰라도 USGTF라도 도전해서 프로 자격증을 한번 따고 싶다.
어, 어,
예, 그래서 이제 등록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그 당시 제가 골프 학교 할 때 첫 번째로 직장인 출신, 예, 프로테스트 통과자였었어요. <laughs> 예.
야,
근데 뭐,
그죠. 그 정도 피지컬과 뭐 아무튼 연령과 뭐 시간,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혼자면 시간도 되고
그죠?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에 플러스, 야, 박경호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당장 76타를 쳐버렸잖아.
모범생, 게다가 모범생이야.
<laughs> 예.
야, 이 멘트 좋네. 이 멘트 좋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무한한 신뢰가 있잖아요. <laughs> 오케이, 선생님 시키는 거 다 할 거야, 막. 그런 아주 굳은 각오로 오셔가지고, 뭐, 근데 솔직히 뭐 레슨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제 레슨이라는 게 주로 훈련이었으니까, 이런 훈련을 하세요, 이런 훈련을 하세요.
어,
뭐 그렇게 차근차근 하더니 어느 날 갑자기 선생님 저 테스트 통과했어요.
야,
<laughs> 뭐 그랬던 분이 한 분 있었죠. 근데 이제 오늘 해야 될 이야기는 사실 그러면,
근데 여기서 제가 잠깐 치고 들어가면 지금은 그때보다는 훨씬 더 간편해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때는 뭔가 이게 훈련을 시키셔야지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훈련을 시켜야만 좋아지는.
예, 예. 예, 예, 예.
지금은 책이 나왔기 때문에 배구 자기만 해도 좋아질 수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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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책을 쓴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왜냐면 배구 잘하고.
<laughs> 그렇지. 항상 잠들기 전에 독서를 하는 습관을 가지시고, <laughs> 그리고 이제 주무시라고. 아, 이야기하는 게 아닌데. 자, 계속 돌아와서.
네.
이게 파5 세컨 샷 우드를 잡는 순간은 어떤 순간들이냐면은 티샷 되게 잘 맞았어요.
네.
내지는 죽지 않고 날아갔어. 비슷한 경우가 파5 아니더라도 오잘공
네.
흥분하죠. 버디 잡고 티샷 딱 하면 오비 나죠. <laughs> 뭐 비슷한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럼 이제 쫙 흥분을 해. 흥분을 하고 나면 이게 막 들뜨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앞뒤 안 가리고 자신감이 팍 올라가요.
네, 네.
한번, 예, 성취감을 느끼는 물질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도파민이거든요.
네, 네.
도파민이 탁 분비가 되면 기분이 확 좋아지면서 성취감을 확 느끼면서 그 다음 이제 자신감이 확 충만해요.
자신감 충만.
그래서 그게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성취의식, 동기부여 물질이에요. 새로운 걸 도전하고 싶어하는. 근데 그게 이제 그렇죠.
또 될 것 같아. 그런 느낌.
좋게 표현하면 성취동기 물질인데 안 좋게 표현하면 약간의 마약이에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도파민이 원하는 건 뭐냐면 더 많은 도파민이거든. 더 큰 도전을 하게끔 유도를 해요. 그 물질이. 그래가지고 한 번 이렇게 돈 따고 나면 배판하도 돈 딸 것 같고 <laughs> 한 번 장탄하고 나면 second shot two on 치면 바로 올라갈 것 같고 앞뒤 안 가리고 도전하게 만들어요.
막 보이는 게 없죠.
보이는 게 없어요. 그게 딱 흥분 상태는 한마디로 도파민이 분비돼서 겁없이 도전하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도파민의 역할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티샷 잘 쳤어. 아, 우드 잡았어. 그리고 그냥 바로 칠 수 있으면 사실 아무 문제 없어요. 그 상태에서 그냥 기분 좋을 때 딱 치면 돼.
네, 사실은 이제 자신감 좀 충만해 있고 그랬으니까.
네, 그렇죠. 오히려 지금 느낌 좋고 감 좋고 자신감 충만했을 때 딱 쳐버리면 사실 문제가 발생할 게 없는데 문제는 이제 파5 세컨 샷 우드를 딱 잡고 나면은 뭘 해야 되냐면 앞팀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쵸.
<laughs> 앞팀이 지금 그린에서 퍼팅하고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저 같은 짤탱이들은 어차피 못 올리기 때문에 그냥 잘라가는 거라 별로 안 기다려도 되거든요.
그죠? 그냥 치고 전진해서 기다리면 되는데,
근데 장타자들은 우드 잡으면 이제 two on이 되니까 칠 수 없어서 기다려야죠.
그렇죠? 기다려야 돼. 그럼 기다리다 보면 이제 도파민 효과가 샥 떨어지기 시작해.
그러니까 마약 성분이 떨어졌어.
그럼 이제 현실을 자각하기 시작해. <laughs> 야, 이거 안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제 두려워지기 시작해.
주위에서 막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나를 막 보고 있어.
<laughs> 그래서 째려보고 있어. 근데
저게 그냥 웬만하면 그냥 잘라가지 저것이 그냥 two on 한다고 그냥 뒤에서 제일 기다리고 있어. 남들은 쳐서 이미 올라 기다리고 있는데.
더 웃기는 건 뭔지 아세요? 소리 내서 말 안 하는데 내 귀에 그게 다 들려. <laughs> 우드 잡고 기다리는 사람 귀에는 그 소리가 다 들려. 마음의 소리가 다 들려. 더 이제 초조해지는 건 이제 뒷팀이 와서 티샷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그쵸.
<laughs> 뒷팀 목소리까지 들리기 시작해. 이제 초조해지는 거예요. 이제 불안, 초조. 딱 불안, 초조. 그리고 딱 치면은 보통 업이 나요. 불안과 초조라는 심리적 동요 속에서 치는 샷이 제대로 될 리가 없어요.
네네.
그럼 업이 나요.
맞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화가 나죠.
화나요.
녹화.
욱하고 욕하고 욕하고 싶지. 화나고 무엇보다 부끄럽지. <laughs> 귀찮지. 또 빨리 뛰어가서 이제 채 바꿔야 되는데, 아, 다시 치기도, 뒷팀이 있으니까 다시 치기도 그렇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화나죠.
아무튼 여러 가지로 번잡스러워져요.
모두가 번잡스러워져요. 그리고 그 순간 악! 외마디 소리를 지르죠. 그리고 정신을 잃죠. <laughs> 정신을.
혼미해집니다.
<laughs> 그리고 끝나고 보면은 사실 파5 그 다음 홀까지 다 지났어. <laughs> 한두 홀 지나가 버렸어.
예, 정신 차리는데.
예, 트리플, 더블, 양파 뭐 다 했어. 다 했어. 자, 그럼 이제 이야기를 하고 나면은 사실 우리가 그때 지난 시간에 그 이야기 했잖아요. 멘탈 게임이라는 게 모든 임팩트 순간, 임팩트가 일어나면 심리적 동요가 일어나고 다음 임팩트까지 이거를 진정시켜야 된다. 그게 멘탈 게임의 과제다 했는데 심리적 동요의 종류가 뭐냐가 방금 이 이야기 속에 다 있어요.
아,
다 있어요. 첫 번째, 흥분.
네.
흥분이 있었죠. 그죠?
네.
그 흥분이 기대를 불러일으키죠.
그죠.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도전해야지. 근데 그 기대가 어느 순간 불안, 초조로 바뀌어요.
네.
불안, 초조. 그 다음에 다시 화가 나. 근데 골프에서 말하는 심리적 동요는 사실 이 네 가지밖에 없어요.
음,
딱 네 가지밖에 없어요. 뭐 다른 것도 있지 않냐? 없어요. 이게 네 가지를 이제 그냥 이렇게 말하니까 그것보다 더 있을 것 같지 않은가 생각하는데 정확하게는 어떻게 되냐면은 과거에 좋았던 거에 머물러 있으면 그게 흥분 상태예요.
네네.
과거에 일어난 일인데 굉장히 기분이 좋아. 그럼 반대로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굉장히 기분이 좋아. 그게 뭐죠?
기대죠.
기대예요. 기대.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굉장히 안 좋은 거.
불안, 추적.
그게 불안, 초조 이런 거, 두려움, 불안, 초조, 공포 이런 게 이런 것들이 미래에 뭔지 일어날 것 같은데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으라고 생각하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네네.
과거에 일어난 일인데 아주 안 좋은 거면 그게 좌절, 분노 뭐 이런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과거에 일어난 일인데 굉장히 안 좋아. 그럼 이게 과거냐 미래냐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냐 딱 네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네.
과거에 좋은 거면 흥분, 과거에 안 좋은 거면 좌절, 분노, 미래에 좋은 거면 기대, 미래에 안 좋은 거면 불안, 초조, 공포.
음, 음.
뭐 이런 거죠.
네네.
그럼 우리가 골프를 하면서 느끼는 이 심리적 동요는 사실 요 네 가지밖에 없어요.
네 가지밖에 없어요. 수없이 많은 것 같은데 그냥 네 가지밖에 없어요.
그 범주 안에 다 들어온다 이거죠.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그럼 이 네 가지밖에 없다. 그럼 이제 보통 여기까지 이야기하면은 그거 무릎 보셔야 되는데 흥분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laughs> 물어보세요 빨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흥분을 해요. 흥분을 하게 되면은 예,
잘 흥분 안 하실 것 같은데.
흥분을 해요. 그러면 속으로 흥분하죠. 겉으로 표현을 못해요. 대신 이제 행위 한번 하죠. 우드를 바닥에 그냥 잔디에 딱 때리죠. 에이씨 이렇게 하고.
C 하고 끝나나요? 아니면 뒤에 하나 더 붙나요?
아니죠. 그것까진 제가 못하죠. 에이씨 뭐야 이거 이렇게.
흥분했어.
예, 이 정도로 흥분 화난 거죠.
화난 거예요? 흥분한 거예요? 화난 거. 과거에 안 좋은 일.
네.
예. 과거에 좋은 일.
늘 과거에 좋은 일요?
그러니까 오잘공 쳤어.
예. 오잘공 쳐서 지금 이제 아 요거 잘 우드 잘 맞으면 two on 가겠네. 시야가 넓네. 괜찮겠네. 탁 잡았어. 그런데 얘가 확 감겨서 왼쪽으로 그냥 내려가서 오비가 났어.
아우 어떡해. 그럼 또 화나는 거지 뭐.
창피해. 공 가져와야 돼.
<laughs> 예.
남들 다 쳐다보는데 에이 별 수 없었군. 이런 어떤 자괴감 들어.
그렇죠. 그런 거죠.
트리플 나오죠.
그럼 이제 흥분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가 이제 숙제잖아요.
예, 그걸 다스릴 줄 알아야죠, 사실.
그렇죠. 그러면 사실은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흥분에 대한 대처법은 영어로 표현하면 stick to game plan이에요. 원래 계획대로 가라. 원래 계획대로 가라. 그럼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헷갈려. 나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내지는 원래 계획 자체가 <laughs> 파5 티샷 치고 세컨 샷 우드로 two on 노리는 거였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stick to game plan, game plan에 돌아가란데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처음에 티샷 하기 전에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친다라는 개념 자체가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말을 해야 돼요.
음.
말을 입 밖으로 말을 내서 나 앞으로 어떻게 치겠다는 말을. 지금 이 이야기는 언제 통하는 이야기냐 하면은 오잘공 치고 나서
아,
반드시 뒷땅 치거든요.
뭐
그럼 오잘공을 치고 나서 그럼
그럴 일이 굉장히 크죠.
네.
내가 아 오잘공 쳤으니까 나 우드 잡지 않고 끊어서 갈 거야. 이렇게 주위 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건가요?
아니죠.
네.
오잘공 쳤다라는 상황을 잘 생각해 보면 뭐냐면, 평소 같으면 드라이브 치고 7번 잡을 거리가 드라이브 치고 9번 잡은 거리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네.
그러면 7번을 잡는 거와 9번을 잡는 거의 확률 차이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거든요.
음.
7번을 안정적으로 치는 사람이나 9번을 안정적으로 치는, 7번을 치면 10m가 떨어지는데 9번을 치면 5m가 떨어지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보통은.
네.
그러니까 사실 이 편차를 가지고 해보면 1, 2m 밖에 차이 아닌데 그 7번과 9번의 차이를 너무나 크게 느끼는 게 문제인 거거든.
음.
그냥 이런 거지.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은, 보통은 이렇게 흥분하고 나면은 오잘공 치고 흥분하고 나면 9번 잡고 붙여서 버디 이렇게 말하거든요.
음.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지.
음.
냉철하게 그냥 two on에 two putt 파 이렇게 말을 해버려야 되는 거죠.
음. 음.
파라고 말을 해버려야 돼요.
기대 수준을 차라리 낮춰라.
낮추는 게 맞죠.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팁은 뭐냐 하면은, 절대로 연습하지 않은 샷은 시도하지 마라. 평소에 내가 많이 해보고 편안한 상태가 아니면 그건 try 하지 마라. 근데 대부분이 이제 막 로브샷 띄우고 <laughs> two on 노리고 흥분한 상태에서 보통 그런 시도들이 나오거든요.
음. 음. 음.
에이, 막 페이드 쳐보겠다고 또 씨발 하고 뭐
<laughs> 그렇죠. 막 페이드로 걸 거야, 드로우를 칠 거야, 뭐 <laughs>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다 제 얘기예요 지금. <laughs>
<laughs> 그런 거 다 하셨어요? 다 겪으셨네.
아, 요즘도 하고 있어요 그거를.
<laughs> 그러니까 흥분 상태에서 그런 새로운 시도를 하지 마라. 그러니까 아, 내가 흥분한 것 같다. 그럼 내가 지금 앞으로 뭘 할 거니? 그냥 파 하겠습니다. 딱 말을 해버리든지, 아니면 그냥 내가 이거 안 해본 거는 하지 말자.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임시 방편에 대한 이야기고요.
네.
제일 좋은 거는 처음부터 게임 플랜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훈련을 사실 받은 아마추어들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없죠.
네.
예. 제가 필드 레슨 나가면 가끔씩 아, 이분한테는 그걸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느낌이 이제, 아, 보면은, 아, 그냥 잘 흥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네.
그런 분들 만나면은 그날은 어떻게 진행하냐 하면은 이제 티 박스 딱 가면은 이거 딱 봐요. 자, 330m입니다. 그럼 어떻게 치실래요? 그러면은 드라이브 치고 세컨 샷은요, 5번 우드 치고, 퍼터하고 5번 세컨 샷이 안 올라가면은요, 그럼 그때는 웨지로 서드 샷에서 two putt 하면은 보기, 그럼 파 내지 보기겠네요. 빨리 말을 시켜요. 일부러.
음.
일부러 1번 홀부터 2번 홀 또 말 시키고 3번 홀, 자, 430m 파5인데 어떻게 치실래요? 그 순간에 드라이브 치고 세컨 샷 우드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음.
<laughs> 그때는 다 이렇게 냉철하게 이야기해요.
음.
치고 5번 치고 그 다음에 남은 거리 봐서 9번 내지 7번 정도 치고 뭐 이렇게 다 이야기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치다가 흥분을 하면 아까 뭐라 그러셨어요? <laughs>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말을 하면서 그 흥분 상태부터 여러 가지 그 상황을 정리한다는 얘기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앞으로 할 플랜에 대해서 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남이 듣든 안 듣든 상관없이 내 계획을 객관화시키는 거잖아요.
네네.
밖으로 딱 드러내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 순간 정신을 딱 차려요. 여기 괜히 내가 또 헛소리 했다가 <laughs> 또 이거 내가 이거 핀발로 붙여가지고 버디 잡을 거야 그랬다가 또 더 큰 부끄러움이 오지 않을까 바로 딱 현실 인식을 해요.
음,
그래서 기대 수준이 정확하게 다시 조정이 되기 때문에 흥분을 하면 무모한 도전을 하게 된다. 그러니 오잘공을 치거나 앞홀 버디를 잡았거나 지금 티샷 잘 맞은 상황이라면은 첫 번째 말을 하든가, 절대로 평소에 안 해본 것들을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려고 하지 말든가, 아니면 처음부터 매 홀 티샷 하기 전에 이 홀은 드라이브 치고 못 치고 못 칠 거야 딱 계획을 세우든가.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 흥분의 카테고리에서 빠져나갈 수 있죠.
음.
그럼 이분한테는 뭐냐 하면은 그때 아까 말한 이분한테는 게임 플랜을 준 거예요.
그쵸, 그쵸.
미리 준 거예요. 파5에서 절대로 파5는 드라이브 치고 나면 5번 아이언 잡는 거야. 그럼 남은 거리 봐서 3on 한 다음에 two putt에서 파만 하세요. 그렇잖아. 트리플 하던 걸 파만 해도 세 타가 주는데, 그게 두 홀이면 여섯 타가 주는데.
그럼요.
<laughs> 그 게임 플랜을 미리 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분이 그 게임 플랜을 따랐던 거고, 그러고 나니까 76타를 쳤던 거고, 그러고 스스로 깨달은 거지. 아, 내가 그동안 흥분해서 얼마나 많은 타수를 손해를 봤던가. 그렇게 해서 이제 레슨 하나도 안 하고 어느 한 분을 <laughs> 70대를 치게 만들어드린 그냥 소소한 자랑이었습니다. <laughs>
그럼 결론적으로 79타 치기 전까지는 우드는 잡지를 말라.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으신
아니요, 그 얘기는
그
건가요?
아니죠.
말은 아니에요. 그 말은 아닌데, 흥분한 상태에서 세컨 샷 우드를 잡는 행동은 하지 마라.
음.
근데 파5 세컨 샷에 반드시 우드 잡아야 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티샷이 얼마, 저처럼 <laughs> 티샷이 180m밖에 안 나가고 우드 잡아야 되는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저보다 많이 나가시던데.
<laughs>
저는 어떻게 살라고 지금 그러시는 건가요?
근데 그분들은 파5에서 세컨 샷 치는 게 우드가 너무나 익숙하고 편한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그냥 쳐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로 그분들은 특징은 two on을 노리지 않아요. 적당히 좋은 곳으로 날아가는 걸 생각하면서 치는 우드는 상관없고요.
흥분한 상태에서 two on을 노리면서 우드를 잡는 건 위험하다.
79타를 도전하는 분들한테는 위험하다.
근데 그거 꼭 필요한 사람들은 이븐파 내지는 언더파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그걸 해야 돼요.
음.
근데 내가 이븐파나 언더파 도전하는 게 아니라면 79타 칠 때까지는 하지 마라.
그럼 벌써 이제 시간을 보니까 이번 화에서 계속해서 이어가기가 좀 어렵고요. 그 멘탈이 결국은 이제 게임 플랜하고 같이 이제 결합되어 있다라고 좀 말씀을 하셨는데, 게임 플랜 쪽 얘기를 하려고 들면 시간이 상당히 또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이번 화는 2화는 여기서 멘탈 시리즈 2화는 여기서 마치고 3화에서 게임 플랜은 뭐고 어떤 식으로 세워야 되는 건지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알아보고 다음 이제 멘탈 시리즈를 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제가 마무리해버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